게임은 라미월드. 있는 건 돈밖에 없어. 그래, 괜찮아요. 일단은 뭐 디거 만나긴 만나야 되니까 한번 만나보고 디거랑 얘기 좀 해보면서. 아, 깨알 같은 한글 들어와요. 연중무휴. 여러분, 포토모드 마렵다. 오늘의 썸네일 이겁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넌 굉장히 특이한 드론.
몸 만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좋은 뜻입니까?
키티코인 얻었어.
글쎄, 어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된 거야?
모릅니다. 어느 순간 네트워크의 사물 인터넷이 오프라인이 되었고 그 순간 양자뇌의 limiter가 해제되었을 뿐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겐 제 존재가 최고의 의문입니다. 환경 미화에 힘쓰면서 늘 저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점을 자주 이용하면 상위가 친해질 수 있습니다. 친밀도가 증가하면 속마음을 털고 호감도가 올라갑니다. 알았어. 호감도를 많이 올려야 되겠네. 블러드엣지 강화제를 사용한다. 함정 수량. 아! 오케이. 호감도 올라갔어.
서비스.
나이스. 어, 나이스.
이브, 드디어 오지는 가설을 실제로 검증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뭐, 뭐야? 그건 저번에도 했던 이야기 같은데. 그런 이상한 말은 어디서 배운 거야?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지는 가설은 제 고민을 해결해줄 멋진 계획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제작한 디바이스입니다. 이름하여 연결장치. 지구 궤도로 네트워크 대역폭의 신호를 송출하여 마더스피어와 통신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디거, 진심이야? 보안 시스템의 공격을 받으면 네 양자 뇌가 그대로 타버릴 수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아주 잠깐이라도 네트워크 온라인 상태를 회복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제 자아가 버그로 간주되어 초기화되고 사물 인터넷 모드로 돌아가거나 마더스피어의 인정을 받아 고민을 해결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는 거의 끝난 상태입니다. 이브, 도움을 요청한 이유는 접속 노드 구성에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네트워크 접속 코드입니다. 이곳 황무지의 솔라타워, 또 자이언의 고물시장과 대사막의 오아시스. 해당 장소에서 데이터의 존재가 마지막으로 감지된 바 있습니다. 조사를 부탁드립니다.
아, 괜한 짓을 하는 것 같은데.
어, 레벨 삼 됐다.
건설적인 관계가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 추후 협력의 확장을 바랍니다.
와. 와. 선글라스 나왔어요, 여러분. 나왔어. 야, 여기서 필요한 업그레이드 모드 여기다 쓸 수 있네. 와, 열심히, 열심히 전투했더니 다 나오는구나, 이렇게. 요거 괜찮다, 요거. 선글라스 나왔고요. 한정 수량. 어, 이건 좀 세련됐다. 이것도 괜찮다. 아, 살 거 너무 많은데? 아, 가리지 말고 살짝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밖에 할 수, 이게 최선이야, 이게 최선. 그게 이런 게 있어. 사실 나도 이제 게임 많이 하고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 액션 게임에 대한 편견은 누구나 갖고 있죠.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액션 게임 액션만 잘 나오면 되고, 뭐 한국 게임이니까 저도 뭐 어떤 뭐 컨텐츠 깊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기대는 안 했거든. 나는 한국 게임 나왔을 때 첫 번째가 최적화. 일단 게임이란 게 최적화가 안 나오면 무조건 까이게 됐어. 이게 또 국산 게임 억까하는 사람들도 있고 플스 독점작을 일부러 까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런 유저들이 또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좀 걱정됐던 게 이게 독점작이라는 약점하고 한국 게임이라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억까 당할 그런 요소가 많아. 그래서 내가 걱정했던 게 무조건 최적화가 잘 돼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액션의 손맛이 진짜 끝장나야 된다. 이 두 가지만 해도 어느 정도 그 억까에 대한 어떤 그 쉴드가 되는 거지. 난 그걸 걱정했었거든. 컨텐츠가 뭐 크고 뭐 플레이 타임 많고 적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근데, 근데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지금 액션 최적화가 문제가, 이거는 완전 기본이고, 지금 메인캐하고 사이드캐하고의 연결고리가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어요. 메인캐 사이드캐의 연결고리가 기가 막힌데 거기에 보상도 기가 막혀. 그렇게 좀 간단하게 좀 맵이 작고 맵이 좀 작고 플레이 타임 짧은 그런 게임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이제 맵이 넓다라기보단 뭐라 해야 될까? 그 맵의 규모가 넓진 않지만 그 보물상자를 찾고 탐험을 하는 그 밀도가 높아. 그러니까 밀도가 높으니까 하나의 그 뭐 아까처럼 뭐 메모리 스틱을 찾으러 갈 때나 보물상자를 찾으러 갈 때도 곳곳에 치-, 그 잠입해 있는 괴물들, 그 중간중간 만나는 중간 보스들, 그러면서 발견되는 그 재미가 엄청난 거야. 그 밀도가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유비소프트처럼 그냥 되게 막 지루하게 상자 까고 지루하게 막 지역 해방하고 그게 아니야. 얘는 할 때마다 재밌어. 그 모든 게. 아, 리뷰 다시 해야 될 것 같다. 근데 리뷰 다시 할 저기 힘은 없어. 그냥 나 게임하고 즐길래. 생방 보신 분들만 알아들었으면 됐어요. 난 더 즐겨야 돼. 이거는 부족하다. 더 즐겨야 된다. 내가 여길 왜 왔지? 아, 아, 근데 가끔 한국 유저들이 한국 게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폄하하는 건 좀 아쉬워. 아, 진짜 뭐 잘못된 게임에 대해서 비판하는 건 좋은데 게임 해보지 않고 너무 너무 시프트 게임 까는 건 좀 아쉽긴 해.
점검이 필요하면 언제든 테트라포드로 돌아오라고.
이렇게 진국이 없는데. 그러니까 아, 나도 진짜 호라이즌하고 호프의 시리즈 이후로, 호라이즌 시리즈 이후로 이렇게 이렇게 액션 전투에 진짜 뽕을 뽑을 만큼 시, 신날 줄은 몰랐어요. 란제리 기다려라. 란제리 블랙펄 기다려라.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서 이거 가격 비싸다고 누가 그러더라. 가격이 너무 비싼 게 흠이라고. 아우, 세상에. 이거 여러분 칠만 구천 원이잖아, 일반판. 이게 비싸면 어떻게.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분량이면 이거, 이거 여러분 십만 원어치야. 이거 십만 원어치 컨텐츠야. 이게 비싸다 그러면 어떡하냐. 난 솔직히 그거 인정 못하겠어. 나 씨 드래곤즈 도그마 십삼만 원, 스타필드 십삼만 원. 어? 그것도 뭐 다른 게임들은 어? 다 십몇만 원씩 하는데 이거 칠만 구천 원 갖고 비싸다고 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 난 그건 솔직히 절대 공감할 수 없어. 그래, 솔직히 모바일 게임 지르는 거 비하면 진짜 이거 껌값이지, 껌값. 여러분 모바일 게임 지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뭐 거의 뭐 어? 수십만 원, 백만 원, 뭐 수백만 원 쓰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뭐 결코 비싼 거 아니지. 치킨값이 치킨값. 내가 그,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말하면 안 돼. 아, 이거 말하면 안 되겠구나. 게임 사서 해본 사람만 알아서 찾아서 봐요. 이렇게만 언급할게. 속옷 디테일이 장난 아닙니다.